집을 지을 때 가장 좋은 체크리스트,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. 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.
어, 일 년 전쯤에 저희가 집을 알아보다가, 그쵸, 아파트도 좋지만은 일단 주택도 저희는 많이 선호를 했고요. 어, 제가 아토피가 심해서 저희가 이 세를 낳아야 되는데 이 세도 아토피가 또 심할까봐 친환경적인 요소를 좀 고민하다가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크게 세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제가
네, 어, 생각보다 공장 규모가 엄청 크고요. 카트도 준비되어 있어서 편하게 잘 공정도 보고, 무엇보다 이제 로봇이 자동화 시스템을 갖춰줘서 만드니까 솔직히 좀 더 믿음이 갑니다.
생각보다 거실의 크기가 생각보다 넓게 만들어져 있어서 아, 좀 놀랬던 것 같고, 그 접합부가 집 내부에서 보이거나 틀어지면 바로 티가 날 텐데 지금 샘플하우스를 한 바퀴 다 돌고 나서 보니까 그런 게 전혀 안 보여서 음, 굉장히 놀래고 신기했던 것 같아요.
어, 다른 업체도 당연히 가봤죠. 가보고 왔는데 다른 업체들은 그 컨테이너 구조물이 너무 많아서 저희랑은 제가 선호하는 취향은 아니었습니다. 그 공간 제작소는 그 자동화를 통해서 좀 신뢰가 많이 가더라고요.
직접 와서 보니까 아, 이 정도 가격이면 좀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.
공장에 있는 생산 구조하는 게 시설이 너무 깔끔했어요, 생각보다. 그리고 이제 모델하우스를 둘러봤는데 지금 네 군데 정도를 둘러본 것 같은데 그 모델하우스들이 다 각자 개성이 너무 뚜렷해갖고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. 뭐 예로 들어서 세컨하우스를 가질 수 있다면은 어, 여기는 꼭 공간 제작소를 이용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강하게 오늘 하면서 생각이 들었습니다.